이너리즘 V 넥 발열 내의 생활용품 010-5690-3199. 신바람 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따뜻하면서도 가벼운 착용감. 이너리즘 V 넥 워밍웨어. 이너리즘 V 넥 발열내의에 사용된 고급 밀크 원단은 우유와 같이 부드러운 촉감이 특징으로 피부 위로 매끄러우면서도 부들부들한 밀착감으로 인해 언제 입어도 부드러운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따뜻한 공기층을 형성하여 냉기 차단, 따뜻한 기모 안감 처리. 셔츠는 물론 어떤 옷이든 소화 가능. 무봉제 seamless V 넥 커팅 디자인. 인체공학적인 설계와 얇고 가벼운 소재, 깔끔한 직장인 남성들의 필수품. 남자 히트텍 기능성 발열 내의 세트. 이너리즘 V 넥 워밍웨어. 가격 13,900원. 배송비 3,000원. 사이즈 95, 100, 105, 110. 배송 및 주문 방법 010-5690-3199 문자 혹은 전화 부탁드립니다. 신바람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http://중고농기계.com.